네, 안녕하세요. 위버라인 김규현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신당동에 대한 얘기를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 고급 주거단지와 더불어서 남산에 대한 조망권과 그리고 주변의 여러 가지 쾌적한 환경, 거기에 모아타운 호재까지 상당히 많은 그런 쾌적한 환경과 호재들이 즐비해 있다는 점을 부각시켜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5호선, 6호선 청구역에서 도보 3분이고요. 또 3호선 동대 입구역에서도 도보 3, 4분 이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트리플 역세권에 위치한 말 그대로 입지 깡패에 있는 곳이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준공은 20년도에 준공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또 전용 자체가 47제곱미터 정도 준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또 실사용 면적을 자랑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 3룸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5천만 원 정도의 소액 투자이고요. 거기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인덕션, 중문까지 모든 것들이 깔끔하게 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 자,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대 입구역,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청구역에서 5호선, 6호선 청구역, 그 다음에 3호선 동대 입구역에서 모두 3분 이내에 아주 가까운 위치에 놓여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입지 자체로도 개발 호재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트리플 역세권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아래쪽은 이제 약수역이 있고요. 위쪽에는 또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이 있기 때문에 어디를 가더라도 사통팔달 모두 발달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디를 출근하더라도 직주근접이 모두 용이하다는 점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또 이제 동국대라든가 충무초등학교 등의 아주 좋은 또 학군들이 구비가 되어 있다는 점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에 이 장충동 일대가 고급 주거단지로 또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그래서 재벌가들이 이미 이제 부지를 소유를 하고 있다는 점, CJ 회장 저택도 있다라는 점에 우리가 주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이제 이 재벌가에서 여기를 이제 부지를 매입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개발 가치가 농후하기 때문에 구입을 했다라는 거죠. 속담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로 가도 이제 강남을 가면 거기에 이제 또 따라가면 또 부를 획득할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자, 거기에 이 주변에 신당 삼성 아파트라든가 옥스파크힐스라든가 이런 고급 아파트들이 또 즐비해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주변엔 아래쪽에는 또 남산타운 아파트까지 10억에서 15억 정도가 되는 고급 아파트들이 즐비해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또 직간접적으로 이 건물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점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녹지 공간하면 두말하면 잔소리죠. 보시는 것처럼 남산과 또 매봉산 공원, 응봉공원 등의 다양한 쾌적한 환경들이 있기 때문에 남산 조망을 충분히 만끽할 수 있으면서 또 주변의 쾌적한 환경을 만끽할 수 있는 힐링 라이프가 가능하다는 점이 또 여기에 이제 1, 2인 가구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모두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새는 이 피톤치드가 가득한 녹지 공간이 얼만큼 구비가 잘 돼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 어떤 삶의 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상당히 선호도가 높은 그런 입지적 장점이 있다라고 설명드리겠네요. 개발 호재로서 세운상가 도시재생사업을 이제 들 수가 있는데, 이미 지금 많이 1단계, 2단계가 지금 이제 마무리 단계에 지금 거치고 있고요. 세운상가에서 청계상가, 그리고 PJ호텔에서 진양상가까지 1단계, 2단계, 특히나 3, 4, 6구역이 지금 활발하게 마무리 단계를 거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주목해 볼 만한 사업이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거기에 신당동 재개발 사업 같은 경우도 신당 8구역과 9구역이 지금 또 이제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곳인데요. 특히나 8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18년도 사업시행 인가를 거쳐서 지금 시공사 선정을 눈앞에 두고 있고요. 목전에 두고 있고요. 신당 9구역 같은 경우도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지금 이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총 1500세대 합쳐서 그리고 28층 높이로 진행된다는 점이 이 건물과 직접적인 연관을 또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거기에 이제 모아타운 호재도 있죠. 모아타운 이미 신당역을 중심으로 해서 두 구역이 이미 지정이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충분하게 또 이 건물까지도 영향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주변에 보면 모아타운이 동의율이 50%가 넘으면 가능하다는 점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한 호재거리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신축과 구축이 혼용되는 곳으로 지금 이미 입주가 다 돼 있는 곳인데, 충분히 모아타운에 대한 후보지로 선정될 수 있는 유력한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에서 투자 가치로서 손색이 없다라고 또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또 남산타운 호재를 빠뜨리면 굉장히 서운하죠. 여기는 이제 2002년도에 5,100가구 정도로 매머드급 단지로 이미 조성이 돼 있는데요. 여기가 지금 추진위원회가 이제 구성이 되면서 조합 설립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리모델링 사업이죠. 근데 이게 리모델링 같은 경우는 일반 재건축과는 달리 15년도가 지나면 가능하다는 점인데, 여기는 무려 5,100가구이기 때문에 이게 리모델링이 진행이 되면 정말 특급 호재로 작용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남산 숲세권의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또 특급 호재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을 설명드리자면 투룸, 쓰리룸이 있는데 이제 쓰리룸 같은 경우는 6억 1천에서 6억 3천 정도의 형성이 돼 있고요. 실제 투자 금액 자체가 5천만 원대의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우리가 또 주목을 해볼 만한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월세 같은 경우도 한 130에서 150 정도를 내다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주차 공간도 풍부하고 또 다양한 테라스가 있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남산 조망이 가능한 부분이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은 호재거리와 더불어서 또 투자 부분으로 이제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당동 다세대 3룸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더 자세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여기 아래 전화번호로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격주 화요일마다 오후 2시에 세미나가 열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주제는 1억에서 2억대 이하의 소액 투자로 재개발이 될 만한 지역이라든가 물건에 대한 정보를, 특급 정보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아래 링크로 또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중구 신당동에 대한 얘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